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은 색감이나 가격 모두 마음에 드실 제네시스 G 구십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외장 색상 보시게 되면 포르토 레드라는 강렬한 색감과 하바나 브라운의 실내로 되어 있겠고요. 전국에 단 한 대밖에 없는 희귀한 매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입니다. 네, 오 점 영의 최고 사양과 타우 엔진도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썬루프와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 옵션이 추가된 사 인승의 풀옵션 차량으로 마련을 해 놓았습니다. 네, 이번 특색 있는 차량 정말 원하셨던 분들께서는 이렇게 영상 잘 살펴보시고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바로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이천십구 년 일월 등록 이천십구 년형의 제네시스 G 구십입니다. 네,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최상위 등급으로서 타우 엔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전자 서스펜션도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브이아이피 시트와 썬루프까지 추가되어 있는 풀옵션의 차량으로 소개를 해드리고요. 성능 점검 시에는 단순 교환이나 누유, 침수 문제 전혀 없는 성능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네, 또한 일 인 장기로 용도 이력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서 오늘의 차량 제조사 보증까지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완벽한 차량 되겠습니다. 네, 그럼 깔끔한 오늘의 G 구십 바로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번호 일팔칠 주의 칠육오육 번입니다. 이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걱정하시는 허위 매물 전혀 하지 않고 제가 직접 이 차량 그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차량 전면부 한번 모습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잘 작동을 하고 있겠고요. 하단부의 범퍼나 그릴 모습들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되어 있으면서 이 오 점 영 프레스티지에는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고급적인 램프의 기능도 추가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부를 보시게 되면 이 G 구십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crest 그릴 아주 멋스럽게 장착이 잘 되어 있겠고요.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크롬 몰딩도 전혀 깨짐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그리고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상단부의 외장 한번 살펴봐 드릴 텐데요. 먼저 색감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포르토 레드라는 강렬한 색감, 이 제네시스 G 구십에는 다양한 색상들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이 포르토 레드 정말 희귀한 색상입니다. 이렇게 대형 세단에도 정말 멋스럽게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서 유니크한 특색 있는 대형 세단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번 차량 꼭 잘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본넷 쪽 외장의 상태 한번 살펴봐 드릴 텐데요. 이렇게 스톤 칩이나 찍힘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아주 상품화를 잘 해놓았고, 측면부의 프론트 휀다 부분도 이렇게 문제없는 외장의 상태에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밑쪽으로는 십구 인치 휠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제가 전체적인 휠 복원 예약을 해놓았기 때문에 오셔서 보실 때에는 깔끔한 휠의 상태까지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타이어 tread는 이렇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운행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이어서 측면부의 외장도 한번 비춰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차량의 하단부나 도어 부분 쪽, 그리고 상단의 필러나 루프 부분까지 제가 상품화를 하기 전에 하나하나씩 체크를 해가면서 체크를 해놓고 상품화를 하기 때문에 정말 문제없는 외장의 상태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정말 이 중후하고 정말 블랙과는 다른 또 다른 대형 세단의 특색 있는 색감으로 살펴볼 수 있는 이번 차량 되겠습니다. 이렇게 옆쪽에 보시게 되면 안쪽에 있는 이런 하바나 브라운의 실내 색감도 느껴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 외장의 색상과 잘 어울리는 실내로 정말 세련된 색감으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이번 차량 최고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ghost door closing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 한번 조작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문이 살짝 덜 닫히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겠고요. 이렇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이렇게 뒷좌석에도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전 좌석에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리하게 기능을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후면부로 넘어가게 돼서는 네, 뒤쪽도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테일 램프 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뒤쪽에 리어 램프가 정말 큼직하고 아주 날렵하게 잘 되어 있으면서 더욱더 강렬한 아주 중후한 제네시스 G 구십의 후면 모습 이렇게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후면부의 외장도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색감 잘 표현이 되고 있겠고요. 이렇게 위쪽에 트렁크라든지 하단부의 범퍼 모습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차량 H트랙 적용이 되어 있으면서 오 점 영의 차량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당연히 대형 세단인 만큼 안정적인 주행감을 위해서 사륜 구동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타우 엔진도 되어 있기 때문에 오천 씨씨의 강력한 출력 그리고 아주 뛰어난 승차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트렁크 잘 열리고 있겠고요. 실내 공간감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주 안쪽까지 이렇게 넓게 잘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다양하게 넉넉하게 짐들 실을 수 있겠고요. 실내 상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짐 많이 안 실으셨듯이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메탈 플레이트의 포인트도 되어 있기 때문에 상처 없이 깨끗하게 짐을 실으실 수 있겠고요. 걱정하시는 침수 상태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 이렇게 하단의 트렁크 플로어 부분도 침수 상태 거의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네, 저희 클린카에서는 침수 상태의 차량 전혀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걱정 없이 차량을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계약하실 때에도 백 퍼센트의 무침수 차량이라는 점 기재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 또 문의 주셔서 차량 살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반대쪽의 외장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문제 없는 정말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린 만큼 이렇게 이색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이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멀리서 못 오시는 분들 위해서 클린카 홈서비스, 비대면 거래나 탁송 거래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부분도 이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외장 색상 포르토 레드라는 외장으로 한번 다양하게 살펴보셨는데 실내로 들어가시게 되면 하바나 브라운의 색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오 점 영 프레스티지의 풀옵션의 기능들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이런 다양한 기능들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G 구십 실내 한번 열어보았습니다. 네, 실내 색상 보시게 되면 아주 화사한 하바나 브라운의 색감 되어 있겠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멀리서 보시게 되면 이 외장의 포르토 레드의 색감 그리고 실내 하바나 브라운의 이 두 조화가 정말 매력 있는 색상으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실내 관리 상태 보시게 되면 정말 깨끗하게 조수석 쪽이나 운전석 쪽 전혀 해짐 없이 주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고요. 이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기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프라임 나파 가죽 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가죽의 질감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도어 트림 쪽으로 넘어가서는 이렇게 상단부는 이렇게 나파 가죽으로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위쪽으로는 이렇게 전혀 해짐 없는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의 도어 트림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도어 트림 상단부에는 이렇게 전동 메모리 시트 되어 있겠고요. 하단부에는 렉시콘 스피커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탑승하셔서 더욱더 훌륭한 음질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옆쪽으로 넘어가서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 센스팩 기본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차선 이탈 경보 같은 안전 옵션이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보험료 특약 할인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옵션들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한 바로 옆쪽으로는 핸들을 조절할 수 있는 전동식 스위치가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이 시트 밑쪽으로 보시게 되면 네, 당연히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전동 시트가 아닌 에르고모션 전동 시트로서 스물두 방향의 시트 포지션 조절할 수 있는 고급스러운 전동 시트의 옵션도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 모습 간략하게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제가 실내에 타서 더욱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G 구십 실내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와서 보시면 이렇게 하바나 브라운의 아주 세련된 색감 잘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이 G 구십의 깔끔한 인테리어 모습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실내 관리 상태 보시게 되면 정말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이런 대형 세단에 정말 아주 넓고 편안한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중앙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센터 fascia 부분에도 다양한 기능들 가지고 있겠는데요. 제가 하나씩 조작을 해가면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을 다 해놓았습니다. 네, 그럼 엔진 미션 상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전에 이렇게 앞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유리막 코팅까지 제가 해놓은 차량이라서 이번 차량 정말 아주 깔끔한 외장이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이번 차량 제가 기본적인 점검들 통해서 아주 깔끔한 엔진 미션 상태라는 점 강조를 해드릴 수 있겠고요. 시운전 당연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꼭 직접 운행을 해보시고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제가 주행거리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총 주행거리 구만 구백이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총 주행거리 약 구만 킬로미터로 나와 있겠고요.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의 제네시스 G 구십 제조사 보증이기 때문에 아직 넉넉하게 남아 있겠습니다. 네, 또한 가격적으로도 제가 정말 저렴하게 내놓아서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수 있겠고요. 기능을 이제 하나 더 추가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기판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 좌측이나 네, 우측면에 이렇게 사각지대 영역을 계기판의 화면으로서 나타내 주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방향 전환하실 때 더욱더 안전하고 편하게 주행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바로 위쪽으로는 네, 이렇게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방 주시하시면서 내비 정보나 안전 정보들 연동 통해서 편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옵션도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밑쪽으로 내려와서 한번 핸들 상태도 비춰드려 볼 텐데요. 이렇게 하바나 브라운의 핸들로 되어 있으면서 전혀 해짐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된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핸들 우측 부분에는 이렇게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제어 버튼 포함이 되어 있겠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중앙부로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주 꽉 찬 화면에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 포함이 되어 있겠고요. 풀터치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 터치를 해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홈 화면을 누르셔서 부드럽게 다양한 메뉴들 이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아주 편리하게 이렇게 기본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내비게이션 이 중앙부 잘 살펴보시면 아주 인기 있는 옵션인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게 되시면 정말 꽉 찬 화면의 around 모습 살펴보실 수 있을 텐데요. 후방의 화면뿐만 아니라 이렇게 전방의 화면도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좌측에 있는 이 버튼들 통해서 좌우의 모습까지 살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주차하시거나 운행하실 때 아주 편하게 운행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밑쪽으로 내려가서 옵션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와 미디어 패널 그리고 공조 패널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바로 밑쪽으로는 전자식 기어 노브 그리고 운전석과 가깝게 다양한 버튼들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바로 옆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하실 수 있는 시스템도 포함이 되어 있겠고요. 더 밑쪽으로는 제가 아까 풀터치로서 이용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 말씀을 드렸는데 주행 중에 조작이 조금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디아이에스 버튼으로서 조작을 하실 수 있는 이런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겠고요. 바로 밑쪽으로는 이렇게 삼 단 통풍 열선 시트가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 쪽에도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겠고요. 핸들 열선도 포함이 되어 있으면서 뒤쪽에는 이런 리어 커튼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버튼을 조작하시게 되면 네, 이렇게 커튼이 오르내리는 이런 버튼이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편하게 조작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바로 위쪽으로는 아까 잠깐 보여드린 이런 세이프티 선루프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환기성이라든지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 옵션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프레스티지에는 기본적으로 시그니처 컬렉션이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리어 루드의 포인트 그리고 고급스러운 프라임 나파 가죽이 잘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앞좌석에서 간략하게 기능들이나 실내의 상태감들 한번 비춰드리게 됐는데 오 점 영의 프레스티지 최고 옵션의 차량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뒷좌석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뒤쪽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90 후석에 한번 타보았습니다. 네, 후석을 먼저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퍼스트 클래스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 인승의 시트로서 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개별적으로 나누어진 공간을 통해서 후석에 탑승하시는 가족분들이나 손님분들께서 더욱더 편안하게 이용이 가능한 그런 시트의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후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바나 브라운의 세련된 색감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기본적으로 후석도 마찬가지로 나파 가죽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또한 실내 상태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혀 사용하지 않은 듯한 정말 깔끔한 실내 상태로 보실 수 있겠고요. 중앙의 armrest 부분도 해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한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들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 제가 먼저 도어 트림 쪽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어 트림 상단부에는 이렇게 나파 가죽으로서 부드럽게 마감 처리를 해 놓았고요. 바로 밑쪽에는 이렇게 손잡이 부분도 전혀 해짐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네, 도어 트림 상단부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후석에서도 이용을 하실 수 있게끔 전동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바로 밑쪽에 윈도우 버튼을 조작하시게 되면 이렇게 창문의 개폐뿐만 아니라 네, 이런 식으로 전동 sunshade 커튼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보호나 열차단의 기능까지 한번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듀얼 모니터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요. 제가 한번 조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다양한 메뉴들 나와 있겠는데요. 이렇게 내비게이션 통해서 이렇게 뒤쪽에서도 위치를 한번 아실 수 있겠고요. 다양한 다른 메뉴들, 뭐 미디어, 라디오, 뭐 디엠비 같은 다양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도 심심하지 않게끔 이용할 수 있는 듀얼 모니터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중앙부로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개별적으로 나누어진 중앙의 공간에는 이렇게 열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컵홀더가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바로 밑쪽에 armrest 상단부에는 공조 패널 조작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조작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풍량이나 온도 화면으로서 나타내 주기 때문에 더욱더 편하게 조절을 해 보실 수 있겠고요. 바로 밑쪽으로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양쪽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겠고, 바로 밑쪽에는 아까 보여드린 듀얼 모니터를 조작하실 수 있는 미디어 패널 장착이 되어 있겠고요. 이렇게 바로 밑쪽으로 한 번 더 내려오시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수납함이 되어 있겠는데 퍼스트 클래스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도 후석에 비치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armrest 옆쪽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comfort pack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겠는데요. 이제 앉아있는 좌석의 시트를 개별적으로 조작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동적으로 시트를 휴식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rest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프론트 버튼 이렇게 누르셔서 조작을 하시게 되면 바로 앞쪽에 있는 시트 조절도 가능하신데요. 네, 이런 식으로 위치 조절이나 각도 조절 등 이렇게 다양하게 가능하기 때문에 뒷좌석에 타시는 분들 더욱더 편안한 시트 공간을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 G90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뒷좌석까지 한번 살펴보게 되셨는데요. 당연히 이 제네시스 G90의 성능 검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능적인 면에서도 아주 훌륭하지만요, 정말 희귀하고 우아한 색감의 이미지를 가진 정말 특별한 제네시스 G90이었습니다. 네, 이제는 가격대도 정말 많이 낮아진 대형 세단이라서 최고 등급의 대형 세단과 특색 있는 차량을 원하셨다면 이번 차량 영상으로 잘 살펴보셔서 놓치지 마시고 선택하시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가격 정리 영상에서 제가 정말 시원한 가격, 최저가의 가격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다음 가격 정리 영상에서 가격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차량 어떠셨습니까? 이 전체적인 색감도 아주 화려하면서 성능이나 옵션도 뛰어났고요. 오 점 영의 최고 사양, 그리고 제조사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은 완벽한 제네시스 G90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특별한 대형 세단, 유니크한 차량 원하셨던 분들께서는 이번 차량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제가 바로 판매 가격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 판매 가격 오천만 원입니다. 네, 오천만 원이라는 이 신차가에서도 절반 이상이 감가된 시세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 영상들 많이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